자, 오늘은 셀프 생일상 차리기입니다. 메뉴는 제가 좋아하는 것들로 돼지갈비찜, 미역국, 잡채입니다. 미역 한 줌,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를 불려줍니다. 엄청나게 불어날 겁니다. 30분 동안 불려준 미역은 찬물에 빡빡, 정말 빡빡 헹궈옵니다. 냄비를 준비하시고, 원래 구독자 10만 명 넘으면 한우 넣기로 했는데 저도 구독자 10만 명쯤이 되면 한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생일이니까 한우 쓸게요. 참기름은 둘, 국거리용 소고기를 넣어줍니다. 생일인데 이 정도는 해야지! 15,000원! 국간장을 넣으면 좋은데요. 저는 맛간장 쓸 겁니다. 두 숟가락, 다진 마늘 조금만 한 숟가락, 센 불, 잘 씻어준 미역 같이 볶아주세요. 자, 고기가 그냥 먹어도 맛있을 만큼 다 익으면 지금 있는 양의 3배 물을 1리터 정도 부어줍니다. 그리고 한번 휘휘 저어보세요. 미역국 같은가? 제가 소고기를 많이 넣었고 맛간장을 넣었기 때문에 색이 조금 진합니다. 이제 30분 이상 끓여줍니다. 미역국은 오래 끓이면 끓일수록 맛있어요. 미역국 30분 이상 끓이랬다고 탈 때까지 그냥 두지 마시고 물 추가하면서 푹 끓여줍니다. 그리고 간을 한번 보세요. 아주 싱거울 겁니다. 아, 기가 막히게 싱거워요. 그래서 간장으로 더 간을 맞추면 색깔이 너무 진해져요. 맛소금, 국밥 먹을 때처럼 한 반 숟가락 좀 안되게 넣어줍니다. 너무 많이 넣었어요. 물을 더 넣겠습니다. 아, 이제 됐어. 이렇게 맛소금과 물을 적당히 넣어가면서 간을 맞춰주시면 맛있는 미역국까지 완성됩니다. 미역 반, 소고기 반. 돼지갈비찜. 돼지갈비 충분한 물에 1시간 이상 담궈서 핏물을 제거합니다. 돼지갈비 양념장 만들 겁니다. 양조간장, 설탕 반 컵. 단맛을 싫어하시면 좀 빼셔도 좋습니다. 다진 마늘 쬐끔, 술 아닙니다. 맛술. 그리고 안 넣으셔도 되는데 굴소스 있으면 한 숟가락만 넣어주세요. 후추 후추 후추. 양념은 끝났습니다. 돼지갈비를 한번 데쳐줄 물을 넉넉하게 삶아주시는데요. 혹시 냉동고기나 조금 오래된 고기를 쓰신다면 잡내를 제거할 소주나 월계수잎 같은 걸 넣어주시면 좋아요. 물이 끓으면 핏물을 빼둔 돼지갈비를 넣어줍니다. 3분간 데쳐줍니다. 끓기 시작하면요. 3분간 데친 돼지갈비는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진짜 깨끗하게 씻어오세요. 물에 잘 헹군 돼지갈비를 넣고 양념장을 부어줍니다. 돼지갈비가 자박하게 잠길 만큼 물을 좀 더 넣어주시고요. 물이 총 한 3컵 들어갔겠네요. 이대로 신불에 20분간 삶아줍니다. 그동안 야채를 썰어주세요. 당근과 감자는 큼직하게, 표고버섯은 꼬다리를 따서 준비합니다. 고기를 끓이면서 올라오는 거품은 제 소중한 한돈 돼지갈비를 망칠 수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걷어내줍니다. 딱딱한 야채, 당근 넣어줍니다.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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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반이 반인가? 감자, 또 20분 기다려야 되는데 이렇게 큰 고기는 칼집을 좀 내주셔야 돼요. 국물도 많이 줄어들었고 이 정도 됐으면 이제 마지막 야채 말랑말랑한 거 넣어줍니다. 표고버섯, 대파, 그리고 마지막에 넣은 야채를 익히기 위해 10분만 더 졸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색깔도 아주 진하게 맛있어졌죠? 색깔이 맛있어졌죠는 뭔 소리지? 불을 끄고요. 참기름 좋아하시면 살짝만 둘러주셔도 좋고요. 깨, 아, 나 또 잘못 열었네. 깨 조금 마지막으로 한번 버무려 주시면, 아, 너무 많이 뿌렸다. 돼지갈비찜 완성입니다. 아, 진짜 맛있겠는데? 잡채 250g을 물에 30분 이상 불려줍니다. 안 들어가노? 이래서 자른 당면 사는 게 좋아요. 까만 요리 하실 땐 흑설탕 쓰시면 색깔이 예쁘게 나와요. 다진 마늘 살짝, 미원 살짝 넣으면 맛있습니다. 잘 섞어줍니다. 잡채에 들어갈 재료들을 젓가락으로 먹을 거니까 채 썰어주세요. 제가 성능이 문제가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왕 시금치 대신 남자한테 좋다는 부추를 넣겠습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 단단한 당근부터 넣고 당근이 살짝 말랑해지면 양파도 넣어줍니다. 부추까지 넣고 야채 개수만큼 맛소금을 3꼬집 뿌려줍니다. 당근이 덜렁덜렁 힘을 잃을 정도로 볶아주시면 돼요. 다 볶은 야채는 잠깐 치워두고 당면을 삶을 겁니다. 당면은 끓기 시작하면 2, 3분 정도 삶아주신 다음 물을 버려주세요. 아까 쓰던 팬이라 살짝 식용유가 남아있어서 기름은 따로 안 넣고 잡채용 돼지고기나 뭐 어묵 같은 거 넣어주세요. 여러분, 뷔페 가서 잡채 먹을 때 돼지고기 많은 거 골라오죠? 많이 넣으면 맛있습니다. 거기다 나는 오늘 생일이니까. 고기에 핏기가 사라지면 양념장부터 넣고요. 잡채를 넣어줍니다. 잡채는 삶은 다음 물에 한번 헹궈서 넣어주세요. 너무 길다. 좀 자를게요. 잘 섞어주셨으면 간을 살짝 봅시다. 혹시 조금 싱겁다 싶으시면 간장 한 숟가락 정도만 더 넣을게요. 그리고 아까 볶아둔 야채 넣고 불 끄세요. 야채는 이미 다 볶았으니까. 그리고 잘 섞어줍니다. 마무리가 중요해요. 참기름 흐드라 차차차. 아우, 내 생일인데 왜 내가 이렇게 고생하고 있냐. 이렇게 다 섞으셨으면 마무리로 간을 한번 보세요. 어우, 잡채밥 먹고 싶다. 깨까지 뿌려주세요. 잡채 완성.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자저씨 생일 축하합니다.
널 위해 준비했어. 많이 먹으렴. 그래, 잘 먹을게. 아, 돼지갈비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아, 다시 먹네. 자, 이렇게 오늘은 생일상 풀세트죠. 사실 요 돼지갈비랑 잡채랑 미역국 있으면 생일상 케이크가 없네. 저랑 생일이 비슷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저처럼 사실 자기 생일상 이렇게 차리는 사람은 잘 없을 것 같고, 곧 다가올 누군가의 생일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더 맛있는 요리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맛있는 자취생활 하세요. 빠이! 돼지갈비 박박 맛있어. 잡채도 겁나 맛있어. 근데 혼자야.